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가르침, 첫 번째 교리입니다. 삼위 하나님이에요. 삼위 하나님. 여러분, 예를 들어 우리 지금 요 책자는 삼위 하나님으로 시작됐는데 모슬렘에서 전도할 때는 삼위 하나님으로 시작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무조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다 그러면 거부하고 안 듣거든요. 그럼 모슬렘 사람들은 율법이 있거든요. 계명이 있거든요. 그들에게 계명 지켜서 구원받을 수 있느냐? 그걸로 공격해야 돼. 너가 지금 하루에 5번 메카를 향해서 기도하고 이슬람 성전에 가서 발 닦고 들어가가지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러면 너 천국 갈 수 있느냐? 너가 구원받을 수 있느냐? 그걸로 뚫고 들어가야 됩니다. 못 가거든요. 양심상 깨닫는 것을 보게 되면. 자, 그럼 너 죄를 어떻게 할 거냐? 그러고 나서 예수님과 삼위 하나님을 설명해 나가야 돼요. 자, 그런데 우리는 그런 모슬렘권보다 일반적인 세상 속에 있는 사람들, 교회 속에 있는 불신 영혼, 무지한 자들에게 어떻게 가르침을 시작해야 되는지 첫 번째가 삼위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영적인 분으로서 형체를 가지고 계시지 않으시고 영이시기 때문에 어디든지 계시고 전능하시며 모든 것을 다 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다라고 하는 의미가 가지고 있는 뜻이에요. 어디든지 계시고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고 동시에 미국에 있는 참된 성도와 함께 하시고 동시에 어디든지 계시고 전능하시며, 왜요? 영은 시간, 장소에 제한을 받지 않으십니다. 영은 또 모든 것을 아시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은 영이시니 라고 하는 요한복음 4장에서 영이라고 말할 때 나타난 특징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이제 질문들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 영이라는 거는 여러분 뭐예요? 몸이 없다는 거예요. 몸이. 그러면 사도행전 7장을 가보세요. 영이라는 것은 우리의 눈에 보이는 몸이 없다. 그런데 사도행전 7장 55절이에요. 7장 55절. 그러니까 우리가 죽으면 우리의 시신은 불태우거나 땅에 묻어도 어떻게 돼요? 영이기 때문에 몸이 없지만 우리는 여전히 영혼이 있기 때문에 있는 거예요. 있는 거예요. 존재가 있는 거예요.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영이기 때문에 영혼. 자, 55절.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성령의 임재 가운데 있어요. 성령. 몸이 없죠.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 요 하나님의 영광은 성부 하나님의 영광만 있어요. 몸이 없습니다. 근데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은 예수님은 몸이 있습니다. 왜요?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고 하늘로 승천하셔서 영화롭게 된 몸을 가지고 계세요. 가지고 계세요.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직접 보이시고 한번 누가복음 이게 영에 가지고 있는 특징이에요. 누가복음 24장 36절 예수님의 부활체 몸이에요. 37절 저희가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 예수님을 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영. 그러니까 38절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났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저희가 너무 기쁨으로 오히려 믿지 못하고 기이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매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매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잡수. 그러니까 몸이 있으신 거예요. 몸. 예? 신령한 몸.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전능하신 영화롭게 된 몸이에요. 지금 하늘 보좌 우편에 이렇게 계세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로마 카톨릭에 지금 예배당에 십자가 걸어놓고 예수님 거기다가 매달아 놓은 건 아주 우상숭배의 최악의 모습이죠. 멀쩡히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신데 거기다가 매달아 놨어요. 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 아는 지식에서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사람들과 나라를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의 주권, 창조주 하나님과 하나님의 주권, 사람과 나라들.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 뭐 어떤 말이 기독교는 서양 종교다. 아닙니다. 기독교는 서양, 동양 할 것 없이 모든 인류를 향한 창조주 하나님이고 믿음의 구원의 체계예요. 구원의 체계. 네. 자, 서양 사람만 믿는 서양에서 일어난 종교가 아닙니다. 왜요? 모든 인류의 사람들을 만드시고 아담을 인류의 머리로 만드시고 그래서 사람들과 나라들을 통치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약성경 이사야서를 보게 되면 특별히 15장 이후를 보면 하나님에게 대적했던 나라들이 다 망하잖아요. 29장까지. 하나님을 대적했던 나라들이 다 망합니다. 다니엘서에서 나오는 거기 네 토막 있잖아요. 왕국들. 앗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이렇게 네 개 망하죠. 하나님이 깨뜨려 버리시죠. 세상의 모든 나라들이에요. 나라들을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고, 요게 사람을 만드신 제1 목적이에요. 형상으로 만드신 제1 목적, 예배. 그러니까 지금 이 전도책자가 말하는 건 뭐예요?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있다면 그것 자체가 그거 하나로 당신은 지옥 가기에 충분하다. 뭐 구원받는 건 둘째고 지옥 가는 것에 충분합니다. 지금 이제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지 않은 거가 지옥 가기에 충분하다. 네. 그래서 이 예배를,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고 만든 제도가 두 개예요. 창세기 2장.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이렇게 자세히 이 교재를 또 다 자세히 설명하는 거는 여러분이 이 전도책자를 가지고 이런 이 내용도 말하고 성경도 찾고 그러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자 읽겠어요? 7페이지 다 읽었어요. 이해하죠? 8페이지요? 그렇게 하면은 그 사람이 질문이 안 나와요. 자꾸 교리에 대한 질문이 나오고 내 구원은 그러면 생각하도록 만들어야 돼요. 자, 창세기 2장 3절이에요. 하나님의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건 뭐예요? 그 날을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거룩하게 했다. 우리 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거룩해 놨기 때문에 하나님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어떻게 드려요? 예배하는 걸로 드려야죠. 예배하는. 우리가 놀고 산에 놀러가고 노는 날이 아니에요. 노는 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일요일이라는 단어도 쓰면 안 돼요. 주일이라는 단어를 써야 돼요. 주일이에요. 주님의 날이에요. 우리 날이 아니에요. 나머지 6일은 우리 날이에요. 우리가 마음껏 쓸 수 있어요. 자, 그래가지고요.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 날에 안식하였음이었더라. 요거예요. 이 날에 안식. 그렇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 주일을 우리가 안식일을 예배하기 때문에요. 우리가 청교도들이나 종교개혁자들은 토요일서부터 사실 준비해요. 토요일부터 토요일. 그래서 토요일이 여러분 뭡니까? 반공일이었잖아요, 원래. 은행도 뭐 1시까지 하고 또 우체국도 1시까지 하고 하는데 우리 한국은 너무 잘 살게 돼서 그냥 다 놀고 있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아직 토요일 날 은행이 2시까지 하고요. 우체국도 2시까지 합니다. 근데 반공일이거든요. 왜 반공일인지 아세요? 주일 때문에 그래요. 주일 때문에. 주일을 준비하라. 네, 그러니까는 주일날 어디 애들 데리고 놀러 가고 그런 거 안 돼요. 네. 그 토요일날 막 너무 과도한 뭐 운동을 한다거나 그러면은 안 됩니다. 왜냐면 100% 뭐죠? 예배 알아서 그냥 자는 거죠. 안 됩니다. 네. 주님의 온전히 드려요. 그 다음에 24절. 두 번째 만든 제도가 뭐냐면 24절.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루죠. 결혼 제도를 만들었어요. 왜? 이거는 말라기서를 가봐야 해답입니다. 자, 창조의 두 가지 제정을 하신 거. 창조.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거. 그리고요. 말라기서 2장 15절. 여호와는 영이 유하실지라도 오직 하나를 짓지 아니하시느냐? 어찌하여 하나만 지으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니라. 경건한 자손. 네, 경건한 하나님의 백성을 일으키기 위해서 결혼제도를 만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게 언제예요? 무죄시대, 창조시대, 무죄시대에 만든 두 가지 제도. 두 가지 제도. 그러면 경건한 자손을 왜 얻으려고 해요? 하나님. 그들이 예배하게 하면서 하나님을 예배.
자, 그만큼 하나님은 모든 민족의 모든 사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요구하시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걸 요구하시고, 또 예배하는 자를 찾아요. 예배하는 자. 로마서 3장. 자, 그러니 지금 하나님을 안 믿어요? 안 찾아요? 하나님 자체도 몰라요? 당신 지금 이 상태는 지옥에 가기에 충분하다. 이 말을 해줘야겠죠. 로마서 3장 11절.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이거 하나님 찾는 자 없고. 다 자기 즐거움, 자기 인생 찾지를 않는 거예요. 예배하지를 않는 거예요. 12절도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주님이 어떻게 됩니까? 19절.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는 상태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그러니까 여기까지 나가야 되죠. 예배하지 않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언젠가 언제든지 심판에 불이 떨어지면 망합니다. 또 지옥 갑니다. 여기가 핵심 포인트예요. 이게 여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교제하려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아요. 여러분, 사람하고 강아지하고 형상이 같아요? 달라요. 형상이 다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강아지가 똑똑하고 강아지가 한다, 물론 강아지가 뭐 100개 단어까지 아는 강아지가 뭐 세계적이 가장 그걸 앵무새도 그렇고 그렇다 그러는데 사람의 말을 알아듣는 강아지는 없습니다. 아, 오늘 찌개가 좀 짜네. 강아지가 왕왕왕 짜네요. 뭐 그런 강아지는 없습니다. 네. 단지 눈치를 보고 아는 것뿐이죠. 대화가 안 돼요, 사실은. 네, 대화가. 그러면 하나님과 우리가 대화가 되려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 속에 우리가 이성을 가지고 있고 마음을 가지고 있고 의지를 가지고 있고 이해력을 가지고 있고 양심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삼위로 존재하십니다. 자, 이거를 여러분 여기서 이성적으로 설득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냥 여기 있는 대로 설명만 하세요. 성경에 있는 대로.
예? 세 위로 계시는데 어떻게 한 분 하나님인가? 이거를 인간의 이성적으로 설명하려고 하면 꼬이게 되어지고 이단이 되어져요. 삼위일체 교리는 우리의 구원을 이해하기 위한 교리예요. 성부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성자 하나님이 구속을 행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구원에 적용을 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이해하기. 그래서 이 삼위일체 교리가 가장 잘 나타나 있는 성경이 요한복음이에요. 요한복음. 그래서 요한복음은 삼위일체 하나님과 우리의 구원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인데 그 위가 셋이지만 하나의 본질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의 본질이기 때문에 성부나 성자나 성령이나 하나의 본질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같은 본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본질을 가지고 있는 위는 요 세 위예요. 세 위. 분이라고 하면은 삼신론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분이라는 단어를 쓰면 안 되고요. 영어로는 persons라는 단어를 쓰긴까지는 해요. 그런데 우리는 이게 그 라틴 말에서 사실은 이걸 썼거든요. 그래서 페르소나 해가지고 위라는 단어를 써요. 위. 삼위는 각기 하시는 일로 구분돼요. 그럼 하시는 일 뭔데요? 가장 중요한 우리의 구원. 우리의 구원. 사람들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정해놓으신 것입니다. 사람들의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구속의 경륜. 여기 정해놓았다라는 것은 경륜, 경륜. 정해놓으신 하나님의 운영 방식이에요. 운영 방식. 쉽게 더 설명한다면 운영 방식. 운영 방식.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운영 방식. 자, 그래서 여러분 이제 첫 번째 교리 삼위 하나님 우리가 공부했습니다. 그럼요. 자, 지금 우리가 전도할 때 제1 과목 1과가 이 삼위 하나님으로 이제 스타팅을 하고 가장 기본 교리의 첫 번째 제1과를 여러분이 공부했습니다. 자, 이렇게 공부해야 돼요. 전도할 때 이렇게 공부를 해서 그 영혼을 하여금 생각하게 하는 거죠. 자, 마지막 결론 성경 하나 찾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1절. 이렇게 성경 공부할 때, 교리를 공부할 때 어떤 역사가 있기를 바라는 거예요? 어떻게? 요거예요. 11절처럼 베레아 사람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중요한 단어다. 상고함으로.
깊이 생각하는 겁니다. 상고함으로. 요 상고하고 생각할 때 하나님이 믿는 표징을 주시고, 믿음이 발생되고 회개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예수님 믿는 건요, 생각하고 그 속에 우리의 사상 속에 생각 속에 성령이 역사하셔서 영적 깨달음이 일어나고 이해가 되어지고 그래서 이제 믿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합니다. 믿어지는 거예요. 내가 믿습니다. 믿으려고 애쓰는 게 아닙니다. 성경 공부는 애를 써야 돼요. 그런데 믿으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믿어지는 거예요.